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영 정국장.
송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장님, 오늘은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
네.
<laughs>
이쁜 척 하면서 얘기하지 마라.
좀 이뻤어?
<laughs> 아우, 잘못 얘기했다.
<laughs> 왜 나 <laughs> 나 좋았는데.
<laughs> 더러운 척 하면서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더러운 척 하면서 얘기하지 마.
아쉽다. 아쉬워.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좀 조회수로 좀 재미 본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이거 좀 이거 재미 본 거 좀 있잖아.
아, 나 침 나왔다. <laughs> 우리 뭐 조회수로 재미 본 것도 있어?
<laughs> 제일 재미 보신 것 같은데 왜? <laughs> 그거 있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이혼 사건 얘기했을 때 <laughs> 그거 이제 그게 좀 재미도 있었고 저희도
아, 침이 계속 나오네. 네. 아, 이혼. 네, 우리가 지금 이혼 사건 한 번 했잖아요. 아, 이혼 그때 이제 배우자의 부정행위가 있었을 때 그걸로 해가지고 이혼 얘기를 한 번 했었는데, 아, 내가 지금 어깨가 다 좁아 보인다고 해가지고 어깨를 좀 펴고 앉아야겠어.
네네. 근데 아무리 펴도 나한테 안 돼.
<laughs> 아, 그건 맞는데.
<laughs> 아무리 펴도 안 되니까 그냥 좁게 있어.
예,
<laughs> 좁게 있어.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어떤 거, 뭐, 이혼, 예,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네네. 제가 이제 또 그때 저희가 말씀 그 이혼 사유, 재판상 이혼 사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부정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맞죠.
오늘은 좀 다른 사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
네. 네. <laughs> 화면 좀 보고 얘기해라, 진짜. 아, 왜 그러냐? 왜 자꾸 나 쳐다보는 거야?
이 정도면 병 아니야?
아, 나 진짜.
<laughs> 그런데
아, 우리 사장님께서 화면 보고 얘기하라고 말씀하셨잖아.
그랬어요? 사장님 말씀
아, 사장님 얘기를 뭐 허투루 듣고 있네, 허투루.
그랬어? <laughs> 알겠어요.
네.
근데 어떻게 보고 있어도 자꾸 보고 싶은데.
지금 손님 오셨나? 네. 네.
<laughs> 이대로 날 것 그대로 가나요?
예, 그렇죠. 우린 항상 생으로 가니까.
그래서 그때 저번에 부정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네. 네. 네, 네.
응? 궁금한 그래?
아, 손님 안 오셨대요. 빨리 얘기하세요.
<laughs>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또 이런 것도 이혼 사유가 되나?
<laughs>
하는 걸 한번 오늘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로 좀 이제 부부관계를 좀 거절한다. 좀,
한쪽의 배우자가 부부관계를 거절한다. 왜 거절할까요, 근데?
내가 그게 궁금하다니까. 그걸 왜 거절하는 거야 도대체? 왜? 왜 그러는 거야?
예, 뭐 그 부부관계 <coughs> 네. 아, 목소리가 그냥 예, <laughs> 부부관계 거절도 이혼 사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부부가 같이 살면서 부부 사이에 어떤 세밀한 내면적인 부분, 그리고 은밀한 부분까지 다 뭔 제3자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특히 판사님께서 아, 이 여자가 부부관계 거절해가지고 나 이혼 청구했어요 라고 하면은 그 판사님이 여자분한테 부부관계 거절한 거 맞아요?
그죠.
안, 거절한 적 없는데요? 라고 하면 판사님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네, 그러네.
네. 사실상 부부관계를 거절을 한다라는 그 자체는 이혼 사유 중에 하나가 되지만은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확인할 수 있는 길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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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그렇겠네.
네.
그러면은 이걸로 이혼 사유가 된다고 <laughs> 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네. 음. 이제 증거를 수집해놔야지.
증거를
네, 뭐야, 오늘 어떻게 뭐, 불 끌까? 라고 했는데, 아, 싫어?
어.
이런 거를 녹음을, 녹음을 해놔가지고 계속 꾸준히 쌓아가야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쌓냐 이거죠.
아니 아니 꺼! <laughs> 불을 네네.
서로 같이 살면서 부부가.
아 그럼 그러면 좀 쉽지 않겠다.
맨날 안 좋은 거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이 사유 하나만으로는 이혼 사유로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좀 다른 이제 기타 여러 가지 사유 중에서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럼요. 네. 네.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예, 네. 음. 네네.
좋아요. 그리고 그럼 그 다음에 또 하나.
음.
이거는 이제 제 얘기는 아니고 뭐 아까 물론 그 앞에 얘기도 내 얘기 아니야.
네. 음.
그것도 내 얘기 아니고 이것도 내 얘기 아닌데.
아, 몰라. 이미 끝났어. <laughs> 신랑 전화번호 뭐였지? <laughs> 한번 물어봐야겠다.
여보 사랑해.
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제 <clears throat> 이 여자들은 이런 게 고민이야. 결혼하려고 그러면은 항상 이게 걸림돌이에요.
음.
이 시댁, 시어머니.
아, 왜 그걸 여자들만 고민이라고 생각하죠?
아, 또 그러네. 아, 그러네. 또.
남자들도 고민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아, 또 어떻게 뭐 또 특별한 고민이 있으셨나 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갈라놓지 말라고. 아, 저는 고민 없었어요. 지금까지. 네.
<laughs> 갑자기 이렇게 단호하다고?
네, 고민 없었습니다. 네.
아, 그래, 알겠어요.
네.
아, 그러면 이제 국장님 없는 걸로 하고, 보통의 대부분의 이제 여자들이 좀 공포라고 해야 되나?
네. 그렇죠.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네, 뭐 명절날 이렇게 또 시댁 가기도 좀 어려워하시고, 그, 네, 특히 이제 옛날 우리나라 이제 뭐 옛날부터 아주 먼 옛날부터 그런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굉장히 뭐 동화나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듯이 나오잖아요.
시어머니, 음, 맞아요. 시어머니들이 이제 좀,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런 그 갈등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 꾸준히 그런 문제로 이혼 소송을 하시는 분들도 많죠.
맞아요. 그, 음,
예.
그러면은 시어머니의 그런 뭐 학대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시어머니의 그 차별이라든지 뭐 다양한 괴롭힘이 있잖아요.
음, 뭐, 그렇죠. 시어머니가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가 있는데 큰 며느리한테 야, 이년아, 가서 밥 해갖고 와.
음.
어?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네.
아, 그 삐 좀 처리 좀 해주고.
다 해놓고?
그리고 저기 뭐 작은 며느리만 큰 며느리 앞에서 작은 며느리만 아이고 내 며느리 이렇게 하면서 좋아하고 그러면은 큰 며느리 입장에서는 서러움을 받을 수밖에 없죠.
상처가 되죠.
근데 이게 계속 꾸준히 이어져 나간다면은 사실상 큰 며느리 입장에서는 그 집에 더 이상 가기 싫고 시어머니 얼굴조차도 보기 싫고 나중에는 남편 얼굴도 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런 그 골이 깊게 형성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터지는 거죠. 예.
그래요. 그러니까 시어머니의 그런 차별이라든지 핍박 같은 것도 재판상 이혼 사유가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혼 사유 충분히 됩니다. 네, 충분히 됩니다.
어,
반대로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핍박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재판상 이혼 사유의 하나가 됩니다.
음,
네.
그렇게 규정이 딱 돼 있다는 거죠.
네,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민법 840조 재판상 이혼 사유 총 6가지 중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요. 이제 물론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이혼을 하셔라 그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이런 걸로 고민을 좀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혼 사유가 된다고 하시니까 어떻게 저희 사무실로 오시는 게 응?
네. 이혼은 하면 안 되죠, 일단. 근데 그거를 이제 서로 이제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가는 게 제일 좋겠죠.
우!
네.
우!
나는 평화주의자예요, 평화주의자.
<laughs> 진짜요?
네.
아, 몰랐네.
네.
<laughs> 아, 그럼 오늘 또 평화주의자와 함께 이렇게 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모르면 어쩔 수 없지 뭐. 네.
오늘 이혼 얘기는?
오늘, 근데 이혼은 항상 얘기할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맞아요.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어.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
언제 이혼하실 거예요, 근데?
<laughs> 나 또 이것도 하는 거야? <laughs> 나 또 이혼도 하는 거야?
도청 같은 거 하지 말고 지난번에 얘기했지? 네, 큰일 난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네.
여보 사랑해. 아까 말했지.
<laughs> 오늘 이혼 사유를 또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우리가 이제 이혼은 점점 우리 사회에서 이혼이 점점 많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네.
특히 주변에서도 많이 보고 있고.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미성년 자녀가 있다거나 하면은 좀 고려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이혼 막 하지 마시고.
맞아요.
네, 네,
마지막에 진짜 좋은 말씀 하시는 우리 평화주의자.
네. <laughs> 예.
<laughs> 좋네요.
오늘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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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노려보죠. <laughs> 조회수 한번 노려봐요.
네, 오늘 내용 괜찮았다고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다음 방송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정국장.
송 실장이었습니다.